전화해요 밤새 또 놀러가요 함께.
에라는 싫어. 똥마니가 안 했으면 좋겠또. 뭐를 막 불사르니 나발이니 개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또 힝. 응? 응?
똥만이는 똑당해.
무엇이 중요한디?
정말 이럴게요?
무엇이 중요하냐고. 도대체가 무엇이 중요하냐고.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냐고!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.
나 예쁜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
나 여자 칠 수 있다.
그거를 남들이 막 이쁜 척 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에라도 힘들어.
아, 스트레스 받아. 아.
하나 줘? 그러면 하나 주세요 해봐.
주세요.
귀엽게.
주세요.
사랑스럽게. 깜찍하게.
주세요.
멋있게.
주세요.
러비들 까꿍. <laughs> 보고 싶어요. 안녕.